안녕하세요. 자미원 한의원의 원장 허정원입니다. 아, 오늘은 이 땀 때문에 잠을 이루기가 힘들다, 혹은 땀 때문에 자꾸 자다가 깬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에 대한 얘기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우리가 여름에 더워서 흘리는 땀, 그리고 뭐 운동을 한다거나 육체 활동을 하면서 흘리는 땀, 그래서 체온을 적당히 식혀주는 땀은 정상적인 땀이겠죠. 그죠? 그런데 잠들기 전 혹은 잠을 자고 있는 중, 그리고 편안하게 이렇게 휴식을 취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흘리는 땀은 비정상적인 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땀으로 인해서 잠의 방해를 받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가 있겠죠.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잠들기가 힘든 경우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자다가 깨는 경우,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 참고로 아이들은 잠을 자다가 땀을 흘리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신진대사가 워낙 활발하게 일어나고 열이 많기 때문에 수면 중에도 땀을 흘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거는 자연스러운 어떻게 보면 생리현상이기 때문에 어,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우선 어, 첫 번째가 뭐냐면 자려고 딱 누우면 그때부터 열이 막 올라오면서 땀이 나고 그로 인해서 잠들기가 힘들다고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라면 보통 이제 가슴이 두근거린다, 답답하다, 뭐 얼굴로 열감이 느껴진다, 심하면 갈증이 나서 계속 물을 마시게 된다, 그리고 또 소변 보러 가게 돼서 자꾸 땀을 흘리면서 이런 증상들 때문에 잠을 이루기가 힘들다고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고요. 심한 경우는 열을 식히기 위해서 자다가 일어나서 샤워를 몇 번씩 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주로 상체 쪽에 땀을 흘리는 경우가 많죠. 머리, 뭐 목, 얼굴, 뭐 상체, 가슴 쪽으로 이런 쪽에 땀을 흘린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두 번째로 자다가 땀이 나서 깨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라면 주로 그 땀이 나는 부위가 어, 사타구니, 머리, 목, 그 다음에 다리, 간혹 상체 쪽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요. 어, 이렇게 자다가 깨서 땀을 흘리는 경우를 보면은 베개가 젖을 정도로 땀을 흘렸더라, 나는 덥지도 않았고 춥지도 않았는데 어쨌든 땀이 나 있더라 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요. 더워서 일어났더니 땀이 엄청 젖어 있더라. 반대로 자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일어나서 봤더니 온몸이 땀이 나서 완전히 젖어 있고 그 땀이 식으면서 추워져 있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수면 중 혹은 취침 전, 안정과 휴식 상태, 몸이 편안하게 쉬고 있는 상태에서 흘리게 되는 땀, 이걸 한의학적으로는 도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도한의 경우에는 어, 크게 세 가지로 원인을 구분을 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음허가 원인인 경우인데요. 어, 도한의 가장 주된 원인이 되기도 하고 가장 흔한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체내에 이 뜨거운 기운을 조절할 수 있는 물, 그러니까 불을 끌 수 있는 물이 어느 정도는 유지가 돼야 되는데 이 물이나 진액이 부족해지게 되면은 뜨거운 기운이 그 물을 뚫고 자꾸 올라오게 되는 거죠. 이게 올라오는 상황 자체가 워낙 특정 상황이 아니라 수시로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처럼 밤에 잠을 자는 중이라든지 자기 전 혹은 휴식을 취할 때 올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땀이 나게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음허로 인한 그 도한의 경우에는 여성의 경우에는 주로 머리, 목 위주로 땀을 많이 흘리게 되고요. 남성의 경우에는 사타구니나 하체 쪽으로 많이 땀이 나게 됩니다. 체내 진액과 진기를 많이 소모했을 때 나타나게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여성분들의 갱년기 증상과도 좀 유사한 점이 있어요. 여성분들이 갱년기 때 열이 확 나면서 땀이 확 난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갱년기 증상과 비슷한 점이 아주 많습니다. 원인도 이와 비슷한 부분이 많은데요. 다만 갱년기 증상이 밤낮 관계없이 나타난다라고 한다면 이 도한이라는 증상은 주로 밤에 잠을 자려고 할 때, 잠을 잘 때 나타난다는 게 바로 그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한의학적으로는 어, 숙지황이라든지 지모, 황백, 고삼 이렇게 어, 체내 부족해진 음을 보충해 주면서 열을 살짝 내려줄 수 있는 약재를 활용해서 치료를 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 기허, 기운이 허해져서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도한이라고 하더라도 심한 기력 저하로 인해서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이런 경우는 보통 자다가 깼는데 좀 춥다라고 얘기하는 경우, 혹은 어, 유독 피곤하고 많이 지친 날, 막 완전히 녹초가 된 날 밤에 자는데 땀을 더 많이 흘렸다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이걸 쉽게 표현하면은 땀구멍을 막을 힘조차 없어져 가지고요. 그 막을 힘조차 없으니까 땀이 자꾸 줄줄줄줄 새는 상태, 그런 상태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라고 한다면 어, 황기, 백작약, 오미자, 산수유 이런 약재들을 활용해서 그 땀구멍을 좀 조여주는 힘을 키워주고 그 땀이 새어나가는 걸 수렴시켜주는 그런 작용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간열이나 위장의 열로 인한 경우가 있습니다. 상체 쪽으로 주로 땀이 많이 나고요. 심한 더위를 느끼면서 잠을 깨는 경우, 그리고 자려고 누우면 열이 올라서 땀이 나고 그래서 더워서 잠들기가 힘들다고 얘기하는 경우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위장의 열이나 간열로 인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경우와 구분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라고 한다면 석고, 갈근, 시호, 치자, 황련 이런 약재들을 이용해서 그 열을 좀 식혀주는 쪽으로 치료를 하게 되죠.
사실 서양의학적으로는 이, 이런 얘기를 하면 특별한 원인이나 병명에 대한 얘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보통 수면제라든지 그냥 안정제를 처방하고 말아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의학적으로는 이렇게 다양한 이유와 치료 방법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잠을 자다가 땀을 흘린다, 잠을 자기 전에 땀을 흘린다, 휴식 시에 땀을 흘린다라는 이 도한에 대한 접근 방법은 한의학적인 접근 방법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금은 어, 적극적으로 한의학적 치료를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잠을 자다가 잠을 자기 전에 취침 전에 자꾸 이렇게 땀이 나서 어, 잠들기가 힘들고 잠을 자꾸 깨는 상황에 대한 얘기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